이번에는 그냥 공지를 하러 왔습니다. 잠깐! 구독은 눌렀지? 그럼 재밌게 봐. 이제 주술회전에 관한, 우리가 지금 상극을 하고 있는 거에 관한 이제 약간 짧은 공지를 할 거예요. 원래 이걸 피오 형이랑 해야 되는데
네.
일본 갔죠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소개해 주시죠.
잠깐, 구독은 눌렀지?
아니요.
그럼,
그걸 따라하지 마시고요. 그 이제 제 오프닝입니다.
아니, 아니, 그거 보고 진짜 현우 터져갖고, 아, 도서관에서 겁나 웃었거든요?
어.
진짜 이건 살짝 손해,
왜 거기서 웃는 거야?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이 뭐지? 시간대를 맞추고 조정하는 게 비오 형이 했었잖아.
네네.
그래서 내가 현 시간, 이 시간대를 같이 맞추려고 비오 형이랑 이제 한번 상의를 하려 했었는데 없어가지고 우리가 왜 늦었냐 이런 걸 이제 한번 해명?
음,
해명? 해명 아닌 해명 같은 거야. 어찌 보면
그냥 크로마키 끼고, 양복 끼고 이제 죄송합니다 하자, 그냥.
아니요. 우리가 왜 이거를 못 올렸냐. 주술회전이 지금 13일 전에 하고 안 올라왔잖아요.
네, 맞네.
일단
왜 이렇게 오래 안 해? 열심히 했잖아, 너희들. 내가 딱 봤는데.
그쵸. 아, 근데 이거는 이제 13일 전에 올린 거는 이제 주술회전 13일 전에 멈춘 거는 이제 그거예요, 여러분. 시간 조정이 다들 안 돼요. 그러니까
어, 맞아요, 맞아요.
우리가 리딩이라는 거래요. 대본 리딩. 이제 막 도입하는 건데 팀장 그 권유해가지고 이제 5화 보면은 퀄리티가 아예 올라갔잖아요. 그 이제 팀장이 이렇게 계획을 해주는 약간 느낌. 원래 리딩을 하고 이제 저 카메라맨이 팀장님이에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일본을 가셔가지고 이제 일단 못 찍어.
네, 맞아요.
몇 주 못 찍어.
어, 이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, 우리.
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카메라맨이 일본을 가버렸다. 빠이빠이 해서 지금 시부야 갔다고 저한테 말을 해주셨는데 진짜 그 사람은 진짜 주술회전을 찍으러 왔어. 어쨌든 이거는 일단 넘기고 일단은 시간대가 안 맞는다. 1번. 그리고 2번 리딩이 필요한데 일단 리딩을 언제 하냐면은 3일, 딱 3일의 기간을 주어져서 리딩을 하고 맞나? 아, 참 일단 대본을 봤잖아요.
음,
그럼 3일 동안 리딩을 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영상을 찍는데 이제 그 영상 이제 시간대가 안 맞아가지고 이제 그 영상을 못 찍는 경우가 좀 많죠.
네, 허다하죠.
대부분 시간대가 안 맞아가지고.
제가 그 뭐냐 지각쟁이입니다.
예, 맞아요. 뭐지? 분명은 10시에 부르면은 막 갑자기 새벽 5시에 오던가 4시에 오던가.
난 더 웃긴 건 맨날 온다 해놓고 안 와.
아,
아, 진짜 다음에 진짜 무조건 안 늦을게 해놓고 다음날 늦음. 아, 진짜 다음에 진짜 꼭 안 늦을게. 다음날 또 늦음. 아, 난 진짜 이 형이 이게 지금 결투 신청을 하는 건지 아니면 인내심 테스트를 하는 건지 나는 몰랐어. 어찌 보면 지금 컨텐츠를 제가 뭐 이제 학원 형이랑 많이 하잖아요.
네, 맞죠. <clears throat>
이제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한번 해주세요.
싫은데요? 당연히 해야 될 일을 <laughs>
진짜 와, 진짜 그냥 걸린 줄 알아?
공지를 내가 지금 시간대 안 맞는다. 그 다음에 팀장이자 카메라맨이 시부야로 떠나 현실 주술회전을 찍으러 와. 다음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바로 다음 이야기는 없어요.
아이씨.
끝!